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라이너입니다. 라이너와 함께하는 라이즈 오브 더 툼레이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좋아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소리 적당할 겁니다. 네, 새 게임 눌러서 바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투 난이도 모험가, 네, 균형 잡힌 툼레이더, 습격자, 생존자인데요. 네, 보통 툼레이더 난이도로 하죠.
누구도 경험하지 못한 미지의 세계를 찾아 나서는 사람들. 그 원동력은 무엇일까? 어릴 땐 세상 모든 게 궁금하지만 나이를 먹고 세상과 타협하면서 살다 보면 호기심은 사라져간다. 하지만 누군가는 진실을 찾는 탐험을 멈추지 않는다. 그런 개척 정신이 바로 인류의 미래를 이끌어온 것이다.
오호.
아무도 안 간대. 지금 저 산을 넘겠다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야.
사라진 도시는 저기 있어요.
저길 오르는 건 미친 짓이야.
그래도 갈 거예요.
알아.
조나는 여기 있어요.
누구 맘대로. 조금만 더. 이 경치 좀 봐라, 알아. 손잡아.
지금 라라는 경치 볼 때가 아닌 것 같은데?
고마워요. 저길 봐요.
오, 굉장해. 하지만 봉우리에서 눈이 떨어지는 건 안 좋은데.
산길을 따라서 올라가 봐요. 정상에 가면 협곡 너머가 잘 보이겠죠.
오, 이 상태로 게임이 시작되는 겁니까?
좋아. 숨 좀 돌리자.
오,
바람이 장난 아닌데.
오, 장난 아닌데?
그래도 계속 가야 돼요.
이야. 어우 추워. 아이 추워.
라라, 혹시 아무것도 못 찾아도 아버지에게 넌 자랑스러운 딸일 거야.
알아요. 하지만 느낌이 좋아요.
좋습니다. 저 뭐야.
젠장.
괜찮아?
뭐가 터졌는데요?
살짝 헛디뎠어요.
이게
괜찮아요.
산, 안 돼! 안 돼! X! 살다. 아.
하마터면.
라라! 괜찮은 거야?
어이.
조나! 여기에요!
A 누르기. 으짜!
내가 내려가서 도와줄게!
붙잡기.
아니요!
오케이.
너무 위험해요!
너무 위험해요!
내가 올라갈게요!
할 수 있겠어?
그냥 있어요!
오, 올라왔어요. 올라갈 수 있는 벽. 도끼 찍기. 빙벽 따위. 라라에겐 아무것도 아닙니다. 야, 이거 엄홍길 대장이 보시면은 깜짝 놀라시겠는데? 아니, 웬 여자가 저렇게 잘한단 말인가. 아이고. 아, 점프해서 도끼를 찍는 건가? 좋아. 내가 보여주지. 제가 암벽 등반 정도는 기본으로 할 수 있습니다. 좋았어. 가는 거야. 가는 거야, 라라. 올라가. 아, 아니네. 어떻게 가야 되지? 됐다! 됐다! 죽지 않았어! 벌써 죽을 순 없지. 방금 죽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건너뛸게요.
좋아요. 건너뛰어요.
내 손 잡아!
뛰어! 안 돼, 안, 잠깐만. 잠깐만요. 뛴 대놓고 왜 안 뛰어? 다시 올라야 돼! <laughs> 이럴 수가. 뛴다 그랬잖아, 라라. 날 속였어. 날 속였구나. 약간 더 올라가서 점프를 뛰어야 되나? 어허. 좋아요. 아이고.
걱정 마! 잡아줄게!
믿을 수 없는데? 믿어도 돼?
잡았다!
아이고, 아저씨 힘도 좋으셔.
세상에 라라. 심장 떨어지는 줄 알았어. 다친 데 어디 없어?
네! 가요.
좋습니다. 갑시다. 와, 재밌다.
여길 지나가야겠는데.
올라가기. 좋습니다.
괜찮은데?
뭘 찾아왔을까요, 라라는?
날씨가 나빠지면 여기에 숨자.
이 빙산에.
정말 사라진 도시를 찾을 수 있을까?
어쨌든 어떤 가이드가 여기 산에서 유적을 본 적이 있다고 했잖아요.
하긴 사라진 도시를 숨기려고 마음먹었다면 나라도 이런 외딴 곳에 숨겼겠지.
트리니티가 먼저 찾으면 안 되는데.
사라진 도시를 찾아왔구나. 어우, 이거는 힘들어. 조심해서 가야 돼.
폭풍이 이제 올 거야. 길어야 한두 시간 정도?
충분해요. 정상에 거의 다 왔으니까.
한두 시간을 여기서 이러고 있어야 돼. 라라가 많이 컸네. 가면 되는 거겠지? 가자. 올라가자.
이제 어떡하지?
다 온 거예요, 조나. 확실해요. 여기만 지나면 될 거예요.
알았어. 올라가 보자고. 튼튼한 것 같긴 한데 벽에 붙어서 가.
알았어요.
자, 지금 둘이서 몸을 묶었습니다. 자, 일단 벽에 붙어서.
여기부터는 기어 올라가야겠어요.
조심해. 얼음이 떨어질지도 몰라.
자, 준비됐어요?
물론이지.
용감하기도 하지. 간다! 됐어요. 가자. 기어 올라가.
아, 얼음이 자꾸 떨어져.
천천히 조심해요. 나랑 같이 가요.
그래요. 같이 가면 돼요. 자, 이거 라라가 오히려 저 사람 왜 데리고 온 겁니까? 이럴 거면 혼자 가자. 오!
젠장!
아찔해네.
우리 라라 욕도 잘해. 자, 올라갑시다. 이쪽으로 점프!
으아차! 됐어. 올라갈 수 있어. 어딘지 모르지만 가다 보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조나, 버텨요!
진짜 여기서 버틸게. 건널 수 있겠어?
할 수 있어요!
<laughs> 아니, 좀 할 수 없다고 좀 해봐. 자, 갑니다! 됐다, 됐다. 버텼어.
환장하게 돼. 난 도저히 못 뛰겠어.
거기 있어요! 위에서 줄을 걸어줄게요!
알았어. 그럼 기다릴게.
네, 그쵸. 저 아저씨는 도저히 못 뛸 거예요, 아마. 됐습니다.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
힘내, 라라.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뭐지? 설마. 에이, 설마. 아, 그쵸. 아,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여기까지 왔어. 오. 아, 저거구나. 사라진 도시.
조나, 해냈어요! 유적이 보여요. 이런.
빨리, 빨리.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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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잡았어. 아, 잡았어. 잡았다고. 라라. 괜찮아.
네.
네. 내가 끌어올려줄게. 아!
조심, 조심.
저기! 저쪽이요! 빨리! 저쪽으로 흔들어줘요!
알았어. 가자. 서둘러, 라라.
간다. 자. 어허허허. 한 번 더, 한 번 더.
안 되겠어. 안쪽이 미끄러져.
됐다. 살았다. 올라가자. 됐어. 됐어요. 바닥. 눈사태.
맙소사. 빨리 서둘러.
돌아가요, 조나! 어서 피해요!
혼자 도망가도 되는 겁니까? 오, 나 방금 떨어질 뻔했어요.
어우, 세상에. 그 아저씨는, 그 아저씨 죽은 거 아니에요? 어우, 바위. 무섭기도 하지. 어어어. 뭐지? 아, 거기 바위로 떨어지는 게 아니었구나. 어디로 가야 될까? 어떻게 하는 거지? 자, 여기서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조나인지 하는 아저씨는 죽은 것 같은데요. 여기로 올라가는 건가? 점프해서 저거 잡는 것 같은데. 그렇지. 좋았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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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세상에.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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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아, 아깝다. 옆으로 바로 갔어야 됐는데 눈사태가 바로 내려올 줄을 몰랐어요. 로딩이 좀 깁니다. 생각보다 로딩이 길어요. 뭐지? 오잉? 이거는 예상 밖인데요? 스토리상 떨어지는 거였나? 아, 여기서부터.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일 거야. 내가 볼 땐 분명해. 점프! 됐다. 됐어요. 가자. 뛰어! 달려! 안 돼! 안 돼! 그래도 데드씬이 잔인하지 않아서 다행이야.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아까? 이쪽으로. 뭐. 오호! 야호! 우후! 랄랄랄라, 우후! 잠깐. 뛰어! 으아! 으아! 아. 이럴 수가! 산 넘어 산이야! 어라라. 이런 데서 죽을 수 없어.
날은 춥고 몸은 아프고. 2주 전. 오, 좋아요. 오, 비 온다. 런던.
인생에서 가장 잔인한 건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너무 짧다는 거다. 우리는 늙고 병들고 죽는다. 그 뒤에 무엇을 남기는가? 뼈, 먼지, 영혼이란 무엇인가? 우리의 육체가 사라져도 지속될까? 난 그렇다고 믿는다. 수많은 설화의 중심에는 진실이 숨어있지. 과학으로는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심오한 진실. 바로 영생의 비밀을 풀 열쇠다. 그 비밀을 풀 열쇠를 찾은 것 같다. 하지만 그걸 찾는 사람들이 또 있었다. 그들은 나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한다. 그 이름은 바로 트리니티. 오래된 종교 집단이며 인류의 미래를 쥐고 흔들려는 과격한 놈들이다. 신중하게 행동해야 한다. 가족을 생각해서라도 라라나 아나에게 무슨 일이라도 생긴다면 내 자신을 용서하지 못할 거다.
뭐죠? 라라가. 자, 그럼 안에 누군가가 있는 거거든요. 뭐지?
라라!
아나, 엄마 맙소사. 죄송해요. 여긴 웬일이세요?
한심한 기자들이 또 널 괴롭히더구나. 네가 걱정돼서 왔어.
거짓말쟁이들. 따라온 사람 없죠?
따라오다니? 누가 말이야? 대체 왜 그러니?
그 무덤을 찾은 것 같아요.
아니, 너 이걸 다...
선지자에 대한 얘기는 진짜였어요. 아빠가 맞았어요.
라라, 네 아빠는 이상했어.
아니요. 불멸의 영혼을 증명하는 위대한 발견을 해내기 직전이었던 거예요.
나도 결혼까지 생각할 만큼 네 아빠를 사랑했지만 리차드는 정상이 아니었어. 너까지 그렇게 되는 건 보고 싶지 않구나.
아빠가 맞았다니까요? 그 무덤은 진짜로 있어요. 시리아로 가야겠어요.
시리아? 라라, 진정해. 이건 미친 짓이야. 그냥 집으로 가서 평범하게 살아.
평범하게 살기엔 늦었어요.
그런 집착이 네 아빠를 망친 거야.
그때는 몰랐지만 이젠 알겠어요. 아빠가 왜 그랬는지. 세상엔 아직 우리가 모르는 일도 있어요.
그냥 동화 속 얘기야. 말도 안 돼. 현실은 다르다고. 너까지 대체 왜 이러니?
아니요, 이걸로 확실해졌어요. 선지자의 무덤을 꼭 찾아낼 거예요.
아, 그렇군요. 선지자의 무덤. 아버지가 찾아 헤매던 그 선지자의 무덤을.
저기 잘 모를까봐 알려주는 건데 이 앞은 전쟁터라고.
다 왔어요.
시리아. 네, 시리아는 전쟁 중이죠.
골짜기 근처에 오아시스가 있어요.
헛수고하는 거야. 가봤자 아무것도 없다니까.
그냥 계속 가요.
돈만 준다면야.
뭔가 이상해.
저건 그냥 순찰하는 거야.
누구한테 말한 거예요?
돈을 더 주더라고.
뭐라고요?
아니 뭐야 이건. 씨, 쏜다는 얘기는 없었는데.
일단 도망가요!
이런 젠장.
돈 받고 죽을 뻔했네요.
젠장 환장하겠네.
이런. 죽었어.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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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안돼! 빙벽이 아니라서! 아, 됐어요. 아, 아이고, 아파. 아, 와. 그래도 이번엔 옆구리는 안 뚫렸네. 전엔 떨어져서 옆구리 뚫렸는데 이번엔 괜찮네.
포기하면 안 돼. 여기 있을 거야.
와, 시리아 국경이에요. 와, 잃어버린 무덤. 절벽 사이의 유적지를 찾아야 됩니다. 네, 여전히 착한 몸매의 라라고요. 와, 무슨 한 편의 영화를 보는 것 같은 그런 시리즈였죠. 앞부분에. 네, 무슨 영화 같았어요. 네, 그렇습니다. 역시 라라는 착하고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아무튼 지금 얘가 쫓기고 있는 게 바로 트리니티라는 애들인데, 트리니티 딱 봐도 딱, 라라 아파. 어지러워. 현기증. 트리니티 딱 듣기만 해도 이상한 종교단체 같은 느낌이 나고, 라라가 찾고 있는 건 결국 영생의 비밀이거든요. 영원히 살 수 있는 비밀의 유적이 있는 거예요.
아빠 연구 기록 중에 여기 관련된 게 있었어.
아빠 연구 기록.
선지자의 무덤은 사라진 도시 중 하나의 계곡에 숨겨져 있다고 전해진다. 전설에 따르면 선지자는 오아시스에 잠들어 있다고 한다.
오아시스? 아빠 목소리가 아크튜러스 맹스크예요. <laughs> 자, 아무튼 <clears throat> 오, 예전처럼 뭐 보는 건 안 되나? 그냥 대충 감으로 올라가면 되나? 라라 진짜 대단하죠? 잘도 다닙니다. 우와, 진짜. 아이구야. 아이구야.
뭔가 있어.
뭔가 있어. 라라는 더 예뻐진 것 같아요, 전보다. 네, 그렇습니다. 역시 저도 어쩔 수 없는 남자인가 봅니다.
진짜 찾은 건가?
라라의 뒷모습에서 눈을 뗄 수가 없네요. 자, 아무튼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란불, 파란불. 오! 여긴 뭘까요?
이럴 수가.
이상한 문자.
일종의 표식이야. 전체를 해석할 수는 없지만 이 단어는 선지자 그래, 여기야. 아빠가 맞았어.
네, 드디어 선지자의 무덤을 찾았습니다. 라라는. 그렇습니다. 네. 네, 역시 더빙과 함께 보니까 훨씬 더 몰입감이 엄청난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잠시 여기에서 영상 끊고요. 다음 편에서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